당신 곁에 아임유어 에너지 GS칼텍스 협찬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지금 사고 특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올림픽대로 잠실 방향 서울교 부근이고요.
오랜만입니다.
승용차가 옆으로 넘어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그동안
현재 3차로와 4차로를 막고 사고를 처리하고 있으니까요.
다사다난했던 2019년도를 보내고 경자년 2020년을 새해 맞이해서 제가 오늘 특별히 삼청동길, 늘 항상
이 구간 주의해서 조심히 지나시고요. 강변북로는 구리 방향입니다. 반포대교 부근 추돌 사고 나면서 마포대교부터 정체고요. 17분 정도 소요됩니다. 서부간선도로 안양 쪽으로 정체 더욱 심해졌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삼청동길
전 구간 이동하는데 40분 정도 예상되고요. 도심 쪽은 신정교에서 양평교까지 30분 정도 걸립니다.
주말 모습을 지금 실시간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대한문화 집회 인원들이 광화문 삼거리에서 세종로 쪽으로 두 개 차로 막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광화문에서 큰 집회가 있어서
종로와 율곡로를 비롯해 도심 정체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차량이 좀 많이 막혔는데 지금 이 시간은 좀 약간 이제 풀렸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김은혜였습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 I'm your energy. GS칼텍스 협찬 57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사실상 오늘 주말이긴 하지만 제가 오늘 좀 일이 있어서 사무실에서 업무를 보고 지금 그 귀가하는 길입니다.
신나는 1577송 함께 해봐요.
자, 여러분들 보신 이제 방금 지났는데 왼쪽에 이제 국무총리 공간이죠. 얼마 전에 이낙연 국무총리께서 이제 뭐 퇴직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정세균 이전 그 국회의원장님께서 그 새로
누군가의 꿈은 였대요. 누군가의 꿈의 빈자리 여러분이 와서 채워주세요.
국무총리로 신임을 받았죠.
MBC FM4U 매일 저녁 8시부터 10시 박경의 꿈꾸는 라디오입니다.
자, 오른쪽으로는 한국금융원 금융연수원을 지금 지나고요. 자, 이제 거의 이제 삼청동길, 이 삼각길이 지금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색깔 있는 라이브를 원하십니까?
자, 저쪽 보이는 저쪽 오른쪽으로 이제 커브 트는 쪽에서 거의 이제 삼각길은 마무리가 되고 이제 삼청공원 쪽으로 길로 이어지게 됩니다.
MBC FM4U 매일 밤 12시 음악의 숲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매일 밤 12시 음악의 숲 정승환입니다.
아기 옷은 솔기가 부드러운 게 좋다우.
오늘 날씨 겨울 날씨 치고는 좀 이렇게 큰 뭐 아주 추운 날씨는
지혜를 나누고 싶은 그분은 매일의 당신입니다.
키오스크 주문은 좀 어렵네.
아니지만 그래도
때로 도움이 필요한 그분은 매일의 당신입니다.
완연한
오늘 만난 분은 매일의 나.
나름 생각에서는 좀 따뜻했던 그런 그 한겨울 속에 포근하진 않지만 약간 춥지 않고 포근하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그 날씨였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FM 91.9MHz MBC FM4입니다. HLK.
자, 겨울 오른쪽으로는 삼청공원입니다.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아주 의미가 있는 이 공원길인데요.
라디오에서 즐거움이 됩니다. MBC FM4U에서 5시를 알려드립니다.
자, 매년 매월 이렇게 이 삼청공원길을 항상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업데이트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삼청 터널까지 오늘은 특별히 그 연속해서 촬영한 다음에 여러분한테 업데이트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량이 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카메라로 조금 구식 카메라인데요. 구식 그 휴대폰에서 촬영하는 그 동영상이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 쓸만한 것 같아서 계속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재훈입니다.
아까 화질이라든가 초점이 조금 제가 원하는 이 대상물 이런 모습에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초점을 맞춰주지 않지만 그래도 뭐 그냥 보기에는 촬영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서 쓰고 있습니다.
3부 첫 곡은요, 싸이 이재훈이 부릅니다. 벌써 이렇게.
자, 이제 굽이굽이 돌아서 올라가면 이제 그 삼청 터널이 나옵니다. 제가 삼청 터널 입구까지만 오늘 촬영하고 우리 동영상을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올 한해도 우리 이웃님들과 방문객 하시는 우리 방문객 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행복하시고 새해에도 더 많은 행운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